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 오후 예배 성경 본문 말씀 시편 사 편 일 절로부터 팔 절까지 말씀 강해입니다. 한 구절씩 읽고 강해 들어갑니다. 시편 사 편 일 절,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이 일 절 말씀만 보면 이 기도가 환난 날의 기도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환난 날의 기도라는 것은 뭐냐? 주 예수 그리스도 오실 때, 다시 말하면 불심판이 있기 직전의 상황을 얘기하고 있다. 어, 의미하고 있다. 물론 다윗의 시고 뭐, 뭐 영장으로 뭐 현악에 맞춘 뭐, 어, 노래고 그래갖고 뭐 성전에 올라갈 때 뭐 부르는 노래 뭐 여러 가지 뭐 그런 종류가 있지만 그 시편 내용을 영적으로 분해하고 영적으로 해석해 보니까 여기 뭐라고 나와 있냐? 곤란 중에, 곤란함이라는 것이 왕이 곤란함이라는 게 어디 있지? 다시 말하면 환란 날의 곤란함이라는 거예요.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시고 나를 긍휼히 여기사, 긍휼이라는 것은 불쌍히 여긴다는 겁니다. 응? 그러면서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그래요. 그러면서 이 절에 그렇게 하니까 이 절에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변하여 욕되게 하며 허사를 좋아하고 궤휼을 구하겠는고 셀라. 이 절에 나와 있는 인생들이라는 것은 이 세상 사람들, 특히나, 특히나 이 교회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변하여 욕되게 한다는 겁니다. 어. 그건 무슨 소리야? 제가 아까 어, 오전에 낮 예배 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갖다가 변하여서 욕되게 한다는 것은 세상 것이, 것을 갖다가 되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 하나님의 구원, 이것을 갖다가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고 또 많은 것을 소유하면서 누리고 사는 삶을 갖다가 의미하고 그걸, 그것으로 변하게 만드는 거예요. 영광스러운 것을 욕되게 만드는 거예요. 나의 영광을 변하여 욕되게 하며 허사를 좋아하고 궤휼을 구하겠는고. 허사라는 것은 뭐예요? 쓸데없는 일이라는 겁니다. 왜? 불타버릴 세상에서 불타버릴 영광을 구하고 있다. 어? 삼 절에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을 너희가 알지어다. 이건 무슨 소리야? 마지막에 구원받는 사람들이 누구, 어떤 사람들이 구원받느냐 하면 경건한 사람들이 구원을 받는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자기를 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종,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속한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종들, 하나님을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그래서 뭐예요? 택함받은 자가 되어야 된다. 택함받은 자. 응? 그런 택함받은 자들이 구원에 이르는 겁니다. 어? 데려감을 당하는 겁니다. 내가 부를 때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다시 말하면 택함받은 자가 하나님을 부르짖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소리쳐 외칠 때 하나님이 그 소리를, 그 기도를, 그 부르짖음을 들으신다는 겁니다. 사 절에 너희는 떨며 범죄치 말지어다. 하나님을 갖다가 두려워할 줄 모르더라. 어, 하나님을. 하나님을 인간을 위한 존재, 인간에게 복을 주고 인간이 잘 되게 만드는 그런 인간을 위하는 존재로만 생각한다. 반대로 하나님을 위해서 인간이 창조된 것을 모르더라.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두려워 떨며 그 하나님을 좋아하는 것. 두려움과 좋아함이 공존하는 것. 두려움과 사랑함이 공, 공존하는 것. 이거 바로 경외라는 것. 응? 응. 너희는 떨며 범죄치 말지어다. 응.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왜? 범죄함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느냐? 입술로부터 시작합니다. 입, 말. 그래서 야고보서에 보면 이 혀를 잘 재갈을 물려야 된다. 그래서 저희 모친 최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이 너희들 꿀떡 먹을 줄 알아? 꿀떡. 아, 꿀떡 먹는 사람이 있어요. 꿀떡이라는 것은 뭐야? 하고 싶은 말, 아이, 이거 뭐 반발하고 싶고 그냥, 그냥, 어? 대꾸하고 싶은 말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너 갖다가 꿀떡 삼켜야 돼. 어? 그러면 화를 모면하고, 그러면 범죄함을 모면한다. 어? 너희는 떨며 범죄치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마음속에서만 말하고, 하나님이 그 마음을 헤아리시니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오 절에 의의 제사를 드리고, 의의 제사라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열납하시는 제사, 중심을 드리는 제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산제사, 어? 음, 거룩한 산제사. 이것은 요즘 말로 말하면 예배를 드리고 라는 거예요. 음? 근데 지금 예배 드리면 안 된다. 대면 예배 드리지 말아라. 그 얘기합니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뢰할지어다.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뢰한다는 것은 무슨, 무슨 말입니까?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라는 거예요. 육 절에 여러 사람이 말이, 대다수의 사람, 대중들, 또 세상 사람들, 여러 사람들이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가 누구뇨? 하오니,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이 선이라는 것은 선이 대하는 것, 우리를 갖다 위해 주는 것, 우리를 갖다가 보호하는 것. 그런 사람이 누구, 그런 자가 어디 있느냐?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냐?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를 통해서 우리를 위해 주시는 분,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나타나게 하소서. 음. 그러니까 예배, 의의 제사를 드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 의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고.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겁니다. 칠 절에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 뭘까요? 너희는 항상 기뻐하라 그러는데 뭘 기뻐하라는 겁니까?
영생, 천국, 천성, 천국,
영, 아, 어? 천, 할렐루야. 변화체와 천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천성.
어. 이게 바로 우리가 기뻐해야 할 겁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저희의 곡식과 새 포도주의 풍성할 때보다, 하지만 세상에 먹을 것 풍성하고 풍족하고 쓸 돈이 많고 이런 이런 아주 그냥 소유물이 많고 부유하고 이럴 때 하는 것보다, 이럴 때보다도 더 내 마음에 그 주신 기쁨이 더 크다. 어. 팔 절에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어? 아니 누구는 뭐 평안히 눕고 자지 않는 사람이 있는가요? 이건 환난날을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환난날에. 환난날에, 환난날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왜? 나를 안전하게 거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어? 어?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으면서 입술로는 믿는데 마음으로는 불안함이 있다. 그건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코로나십구가 전 세계를 갖다 전파하고 막 그냥 횡행하여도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는, 이렇게 말하면 에이 목사님 참 거짓말도 잘하시네 그러겠는데, 코로나 바이러스가 피해가. <laughs> 아이 목사님 저거 어디서 약간 사이비 목사가 하는 말 같이 들리는데요. 아니 성경상에 보면 애굽의 장자를 칠 때에 어린 양의 피가 문설주에 발려져 있으면 죽음의 사자가 그 집을 뛰어넘는다. 그래서 유월절, 어? 뛰어넘을 월자 쓰는 거예요. 월. 어? 유월절. 그게 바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증거라는 겁니다.
참된 하나님의 사람들은 코로나를 걸리지 않는다. 물론 찾아가서 그냥 코로나 걸린 사람하고 부비고 비비고 당연히 걸리겠죠. <laughs> 어? 거룩하게 경건하게 깨끗하게 보건 생활을 지키면서 생활할 때에 그때를 얘기하는 겁니다. 어. 그러면 이렇게 환난 날에 평안히 눕고 또 마음을 놓으며 안심하고 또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하면서 이 시편 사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이 끝을 맺는데, 이 말씀을 종합적으로 검, 검토해 보면 이 말씀은 환난 날의 기도다. 왜냐? 일 절에 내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하면서 곤란함, 환난, 환난 가운데서 내가 어려움을 겪을 때 이때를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긍휼히 여기사 나의 기도를 들었다는 것은 나를 구원하셨다. 그러면서 그 당시에 환난날, 환난 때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변하여 욕되게 하며 허사를 좋아하고 궤휼을 구하겠는고. 그래서 제가 교회에서 세상 영광 구하는 것을 갖다 구하면 안 된다. 교회에서 학원 사업하고 교회에서 무슨 뭐 기숙사 그렇게 해서 거기서 공부를 가르친답시고 막 그냥 영어와 수학과 뭐 이런 거 해갖고 일류대학을, 일류대학을 갖다 목표로 해서 일류대 안 나와도 하나님이 붙들고 있는 사람은 빛을 발할 것이요. 일류대를 나와도 하나님이 버리신 자는 사기꾼이 되고 또 큰 도둑놈들이 되더라 이거예요. 어? 좋은 머리 가지고 좋은 대학 나와서 많은 사람들 갖다가 도탄에 빠지게 만들고 많은 사람들을 갖다가 멸망의 구렁텅이에 인도하는 자가 되면 어떡하겠느냐. 이 말씀을 오늘날 현대 지금 현재 상황에 비추어서 적용시켜 보니까 그렇더라 하는 얘기입니다. 어. 결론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여기 나와 있는 이 말씀과 같이 오직 야훼 하나님만 붙들고, 이 당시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지 아니하셨을 때니까 인간에게 현현 인간의 몸으로 오시지 아니하셨을 때니까 야훼 하나님을 갖다가 붙들고 야훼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만이 환난 날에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려니와 또 우리의 기도를 들으사 우리를 환난에서부터 건져내시고 구원하신다. 어.
아니, 어느 교회는 안 그런가요? 양다리 신앙 갖고 있으면 안 돼. 세상도 버릴 수 없고 하나님도 버릴 수 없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 우리가 들림받을 준비합시다. 올라갈 준비합시다. 그건 뭔 소리냐? 버려라는 겁니다. 세상 욕망, 세상 욕심, 세상에서 나를 높이고 나를 자랑하며 나를 빛내는 그것을 갖다가 내려놓고 Only Jesus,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갖다가 부각시켜라, 나타내라. 어, 우리가 그러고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갖다 드러내, 드러내라고 하는 것은 다시 오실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갖다가 알려라는 겁니다. 어, 나 알리고 있는데요. 다시 오실 예수는 심판주이신다. 심판주이신 것. 철장으로 세상을 갖다가 세상 권세를 깨뜨린 것. 세상 권세가 뭡니까? 바로 행정부 수반을 얘기하는 거예요. 세상 권세가 뭘 얘기하는 겁니까? 정치적인 대통령, 수상, 어? 왕, 이 세상의 권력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 다시 오실 예수님을 여러분들 증거했습니까? 증거한 거 아니에요. 전에 오셨던, 이전에 오셨던 예수님을 증거했어. 그런데 이제는 뭐요? 다시 오실 주님을 갖다가 증거해라. 그것이 바로 주의 길을, 주의 첩경을 예비하고 평탄케 하고 또 준비하는 것이다. 어? 그러므로 오늘의 결론은 오직 하나님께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께 달려있다. 이 말은 하나님을 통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 그래서 다시 오실 심판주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하시기도 하고 영벌로 심판하시기도 한다. 그래서 심판주요. 초림 때는 심판을 받으러 왔지만 재림 때는 심판을 하시러 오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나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깊은 뜻과 또 섭리와 예정하심을 알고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서 우리가 때를 가름하며 우리의 믿음을 격려, 독려하고 또 택함 받은 사람, 택하신 자들을 갖다가 여러분들로 말미암아서 용기와 지혜와 또 깨달음을 증거 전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어? 삼 절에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을 너희가 알지어다. 택함 받은 자들을, 경건한 자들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깨달은 바 변화체와 천성과 마지막 때에 그 있을 구원의 역사를 갖다가 증거하시라 하는 겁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야훼 하나님 아버지, 감사 찬송 영광 받아 주옵소서. 우리가 이 환난 날에 이 말씀을 증거함은 환난 가운데서도 우리의 소망이 꺾이지 아니하고 우리의 구원이 꺾이지 아니하고 우리의 마음속에 두신 그 기쁨, 우리가 진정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은 영원한 삶을 살 수 있는 변화체와 들림과 또 영생하는 천성에서의 우리의 처소를 가리키는 것이오니, 우리가 불타버릴 세상에서 우리의 모든 것을 쏟아부어 이 땅에 건설하고 장만하고 준비했지만 그것이 불탈 때에 우리가 애통하고 애곡하지 아니하도록 우리는 저 천성을 향해서 저 하늘에 우리의 복과 소유물을 쌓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코비드 나인틴으로 고통받는 많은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게 하시고 저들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아버지여, 하나님의 택하신 자로 곤란 중에 버려두지 마옵시고 그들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시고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 곧 경건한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천국 복음의 비밀을 깨달아 그들의 마음속에 소망으로 삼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들이 마음에 주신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기쁨인 것을 깨닫게 하시고 환난 중에 항상 기뻐하며 찬송하며 기도하는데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하게 기도하옵나이다. 아.